본인의 인생에서 참 중요한 문제를 다뤘기 때문에 아, 다뤘다는 이야기를 먼저 하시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좋아해 주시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반갑고 기쁘 합니다. 질문하실까요? 스피트, 하트, 어... 오늘 8월 8이가지면서 현대인의 호흡을 그려냈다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 근데 이 o 치이들석이이이렇게이명한이 o 데이 고요 이스팅이 있어가지고 이 o 한 방식으로 이렇게하시는이 OK, 이 OK, 이 o 이 o 요이 OK, 이 OK, 이 o 이 OK, 이 OK, 이 OK, 이 OK, 이 พยายามหาตุกตาในใจอะฮะเวลาเขียนเขียนบทแล้วจะเอ๊ะหน้าเป็นหน้าใครเพืมาเป,เป็นนั่นนะฮะปรากฏว่าหน้าพี่หมาบลอยมาแล้วผมก็ตั้งแต่ตอนดูองค์บากเนี่ยผมผมมองเห็นแง่มุมที่มันเป็นดราม่าในตัวเขาคือคนเนี่ยเวลา perception ที่มองพี่หมาบเนี่ยเ็าจะเป็นตลกอย่างเดียวแต่ผม 인그손바시라는 이름을 가진 이 주인공은 태국에서 이제 닉네임을마음이라고 쓰는 코미디언입니다. 그냥 우리가 유명한 코미디언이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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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열고 위에 뭐한테 치고 유명한 그런 코미디언입니다. 그래서 감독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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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코미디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본인이 시나리오를 적을 때 앉아서 어떤 그 자기 시나리오 속에 나오는 주인공의 얼굴과 또 내가 원하는 또 배우들의 얼굴과 이렇게 오버랩 시키면서 그리고 하나의 모델을 자꾸 정해놓고 시나리오를 써내려 가는데 도대체 이 주인공에 대해서 생각이 없던 차에 옹박이란 영화 속에 나오는 이그 마음이라는 코미디언을 보게 됐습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이 마음이라는 사람은 그저 굉장히 웃기는 사람, 코미디언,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너무나 드라마적인 요소가 많은 그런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처음에 이 영화를 생각을 했을 때이 주인공으로 하역금그 관객들에게 굉장히 슬픔을 주는 그런 캐릭터로 생각을 했는데, 어그 아, 아, 캐릭터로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 코미디언적인 요소이 웃기는 그런 요소를 많이 버리고 드라마적인 요소를 살려가지고 관객들에게 관객에게 최대한으로 감동을 줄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살리고자 노력을 하셨답니다. ตอนที่ฉายเนี่ยด้วยความเป็นดาราตลกของเขาก็าทำให้คึิแรกของหนังเนี่ยคนที่เขายิ่งเจ้าเศร้าดังนั้นดังนั้นงนั้นดักนั้นดสงนังนั้นดนั้นดังนัังนั้นดังนั้นดังนั้น้ัองน้ั้งน้นนงนั้นนั้นนยันัังั 내또เอ 그 여자 배우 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자면요. 이 여자 배우는 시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탤런트랍니다 주로 이제 TV 그 드라마에서 많이 어, 그 연기를 하고 있는데 이 배우도 흥흥 흥행, 흥과 흥행, 인기 몰이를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아, 여자 여자 트라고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여자 고, 어, 두 번째 질문은 어, 이 영화를 통해서 감독은 뭐 말을 하고 싶었다기보다는 관객이나 자신에게 여러 가지 많은 질문을 하고 싶었답니다. 어, 내 인생에서 우리, 우리의 인생에서 최고의 선이 무엇인가, 최고선, 최선의 그 선이 무엇인가, 그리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싸워, 싸워야 되는데 이 싸우는 것이 정말 우리가 그 궁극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 순수함이죠. 이런 것으로 나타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렇게 나한테는 내가 계속 쓰면서 생각을 했던 게 정말 내가 사랑을 만난다면 이 영화에서처럼 혹은 어 우리가 그 바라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꼭 만나는 거 있잖아요. 빙빙빙빙빙빙 돌다 더라도 어느 순간에는 정말 내가 원하는 그 사랑이 시점에 그 만나. 이 영화 러달 밖에 제가 영화를 보면서 영화 중. ตัวละครในหนังของผมทั้งสองเรื่องที่ผ่านมามันจะมีความเชื่อคือผมมีความเชื่ออยู่อย่างนึว่ามนุษย์เนี่ยเป็นสิ่งมีชีวิตที่ชอบหลบหนีเข้าสู่โลกของจินตนาการเนี่ยชอบเอสเคปเราเป็นสิ่งมีชีวิตที่แบบติดลหลงไหลการเอสเคปเราถึงต้องมาดูหนังไงฮะ เราถึงต้องฟังเพลงเราถึงต้องหาหนังสืออ่านเพราะว่าเราจะสามารถหลุดจากโลกของความจริงเข้าไปสู่โลกแฟนตาซีไดนะ้ส่วนละครวิทยุที่ผมเซตขึ้นมาในหนังเรื่องนี้นะฮะเป็นเพราะว่าผมเป็นคนชอบฟัง AM มาเป็นปีๆอยู่เหมือนกันก่อนหน้าที่จะทำหนังเลยเนี้ยนะครับซึ่งมันเป็นเรื่องที่คือพอผมเปิดไปเจอช่องหนึ่งเนี่ยซ,ซึ่งผมเอามาอ้างอิงใช้ในหนังเรื่องนี้เนี่ย ผมแบบชอบมันมากเพราะมันลื่นลมแล้วก็ขณะที่ผมขับรถไปท่ามกลางเมืองกรุงเทพที่มันแบบรถติดมากเลยแล้วก็วุ่นวายมากเสียงพวกนี้มันเหมือนกับแบบมันปลอบประโลมใจเราได้แล้วก็มันเหมือนเป็นเสียงที่มาจากอีกยุคหนึงเพราะว่าละครวิทยุในปัจจุบันเนี่ยถูกผลิตโดยคนที่มีอายุแล้วแล้วมันก็กําลังจะหมดอายุมันกำลังจะหายไปหมดแล้วนะฮะ เหลืออยู่ไม่กี่คณะแล้วก็มีแต่คนแก่ๆโดยที่แบบว่าไม่มีใครมาสืบสานต่อ,อด้วยทุนลอนที่มันน้อยด้วยฮะทำให้เสียงหรืออุปกรณ์ซาวด์เอฟเฟกต์หรืออะไรทุกอย่างเนี่ยพอเป็นยุคอดีตเนี่ยผมรู้สึกว่าพอพระเอกต้องแฟนตาซีตัวเองเข้าไปปุ๊บเนี่ยผมก็คิดไปถึงหนังยุค70พวกอะไรเงี้ยแล้วกแ็แล้วก็ผมก็พยายามถ่ายทอดต่อมา 첫 번째, 어, 두 가지를, 두 가지 이제 본인이 이 영화를 만드시고 시나리오를 적부고이 영화를 이제 계속 촬영하고 만드시면서 두 가지 이제 그 믿음이랄지요. 두 가지 이야기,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고 또늘 생각을 하고 있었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인간들은 항상 어디론가 탈출구를 라고 있대요. 다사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또 여행을 통해서 그렇지만 누구든지 가슴 속에는 어디론가 탈 빠져 나가고 싶은 거, 탈출하고 싶은 그런 이제 생각을 다 하고 있답니다. 그것이 아마 그질문자로말씀하신판타지로연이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그그 그, 그 장면 있잖아요, 그죠? 그 라디오 드라마를 어 만들기 직전까지도 AM 라디오를 굉장히 열심히 들었었고 영화를 만들면서도 기속해서이 AM 라디오의 어떤 한 그 부분 있대요. 어, 시간대가 있대요. 그 시간대를 굉장히 어, 즐겁게 들었는데, 어뭐 어쩌어 이제 운전 중에 교통 체증 굉장히 심하거든요, 방콕은. 그런데 교통 체증이 심할 때 전혀 사람을 짜증나지 않게 어좀 마음의 안정을 주는 아 어, 그런 그 라디오 프로그램이었고, 그리고 이 이런 그좀 우리나라로 야기하면 트로트 같은 거 있잖아요. 옛 노래 이런 것들이 어느 시대를 어좀 대변하는 듯한 생각을 늘 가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런 노래를 좋아하고 이런 드라마를 좋아하고 이런 프로그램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거의가 다 노인층이나 아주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 얼마 남지 않은 생을 조용히 마감하는 듯한 그런 그 세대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한번쯤 이렇게 어, 생각을 해보는 것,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말해 대다수의 사람들 별로 관심이 없어 한답니다. 관심이 없어 하고, 그리고 너무나 적은 수기 때문에, 어, 마치 우리 주변에 있는 오래된 물건을 방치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세대일 수도 있지 않겠느냐고요. 그렇고, 그런 과거를 끄집어내갖고, 판타지화 시켜서, 우리 영화에서 그, 마치 한 70년대, 정도의 어떤 그런 느낌을 주는 것 어, 이런 그 생각을 늘 하고 영화를 만드셨다고 하십니다. 보수적인 <laughs> 방식을 <laughs> 가진 사람과 화면 중에 뭐도시드에서 보면 이렇게 지나가는 청소년들이 이 힙합 음악을 듣고 그렇게 춤을 추고 그런 장면이 계속 근절이 되는데 감독이라는 직업상. 옛날 생각이나 옛날 노래들만 이렇게 머물러 있을 수 없는 그런 직업이잖아요. 근데 본인의 얘기라고 아까 하셨는데 본인이 굳이 나눈다면 신세대적인 취향이신지 아니면 그런 아까 오셔야 되는 것 중에 그런 옛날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취향인지. 예. 음. 나이는 약인데. 그 본인 같이 인데 그룹에서 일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본인이 휴대폰을 보더니 아, 이뭐 이제 좀 바꿀 때도 안 됐나 이제 좀 바꿔라 하는 그런 소리만 들어봐도 뭐 자기는 그런 쪽에 본인은 아 그런 쪽에 크게 뭐 신세대들 취향 가지고 있는 사람 아닌 것 같다. 이게 음? 내가 지금 전화기를 사용하는 건지 정아이가 내려 사용하는 건지 그렇게는 항상 좀놀래고 있답니다. 이 사업 하나의 가까워. <목소리도> 우와는 항상 ีค롭고좋고 아름다운 그을 생각을 해야 되지 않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저와도 ก็ถึงอย่างั้นนะครับผมก็เกิดคถามขึ้นมาว่าอ่า 새로운 물결 이런 바로 우리 그 옆에 있지 않다면 이런 영화에서 어떻게 그런 설명수 있을지. 그리고 실제로 생각을 해 보면 정말 나쁜 없을 것같 그러니까 이게 또 과거가 될 수가 있잖아요. 뭐 그런 뜻으로 이야기를 하신 것 같아요. 이 시기가 지나고또 다음 시기가 되면 이 지금 우리가 봐야 그저 나쁜 놈 하는 거, 그리고 저런 그막 기술 문명 이런 것들이 어느 날 미래의 어느 날또 과거가 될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나쁜 놈은 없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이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고 싶지 않고 결국은 어 새로운 것 그리고 어그 기술적인 면 이런 것들이 어 결국 주인공들을 다시 만나게 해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그에서. 그 섣불리 어, 결론을 내리고 싶지 않으시더라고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 아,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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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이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아, 그 실제 이 영화의 줄를 그 이루는 내용에서는 그다지 많이 사용한 것 같지는 않은데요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이그 주인공이 범메디언이나 보니까 이런 드라마적인 연기를 할 때는 좀 그렇게 능숙하게 잘 하지는 못한답니다. 그래서 그냥 그 못하는 연기 그대로 살렸고 그리고 관객들로 하여금 좀더 슬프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포, 어, 표정을 절제하게 그렇게 요구를 그 하셨다고요. 내향린것 봐. 그리고 표정을 절제한 거는맨 마지막 순간에 정말 그 확실한 감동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분출하는 대다 팡 터지는 듯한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자꾸만 절제를 시키고 조금 더덜 보여주고 조그렇게 하셨답니다. 이거는 그 사실 여배우가 아니. 그 주인공이 웨딩샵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냥 쉽게 남들의 입장에서는 그걸 보고 있는 남들의 입장에서 그걸 좋아하고 있는 여자의 모습을 보는남자 입장에서는 어, 얘가 나를 좋아하나? 변하고 싶어하나? 그런 생각도 할수 있는데 저도 그렇게 했어요. 근데 어떻게 웨딩샵을 하고 싶어 는지 알고 그걸 했는데 그 남자, 그 주인공 남자가 저는 이름은 낯선 이름인데 나타난 는지리 제품이나 기차품 그런 것보다는 다른 다른 작품들이 있으면면 보고 싶은데 혹시 뭐, 뭐 다른 영화제나 뭐한거 있으면 다른 작품에서 나요 아까 어, 아아에 어. 아. 이 나니까 อา이จ어เข้าใจว่이อ้า이คนนี้이ยาก이ะแต이งงานของหรือเปล่าอะไ이อย่างเง이้ยค่이แต่ไม่ได이 아시겠느냐고요. 이게 정말 사랑일까요? 아니면 정말 이여자가 나를 사랑하는 걸까? 요그리고이 남자 정말 이 여자를 사랑하는 건 왜냐하면 그 여자 주인공 의 직업이 일단은 자기 몸을 아 죄송합니다 이런 표 써서 몸을 팔아서 먹고 사는 직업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남자 주인공이 생각하기에 아마 이 여자는 나를 하고 결혼하겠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어이 여자는 정말 이 웨딩숍을 하나 차리고 싶은가봐 하는 그런 쪽으로 생각하는 것이 더 현실적이지 않겠느냐고요? 질문 두 번째. 리리가 이제 인 컨펌을 해. 그리고 이 영화는 본인에게 두 번째 영화인데요. 첫 번째 영화는 태국 그 이름으로 쓰인 이오라는 영화인데 이 영화는 그 여자 주인공이 포르노 잡지에서 글을 기고하고 먹고 사는 그런 그 여자 주인공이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 아주 그냥 짧은 단편 아주 에로틱한 그런 소설을 써내면서 어 그리고 본인은 레즈비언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간답니다. 이제 그런 이제 이 여자의 삶을 그린 영화가 첫 번째 영화이고 지금 이제 이게 두 번째 영화입니다. 그리고.